네, 안녕하세요. 오토타임즈 김성환 기자입니다. 오늘 만날 차 캐스퍼 일렉트릭입니다. 지금 시승에 와 있는데 정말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태풍 종다리 영향 때문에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어요. 한편으로는 아주 고출력차 시승회는 아니라서 좀 다행인가 라는 생각도 좀 들다가도 조금은 아쉽기도 하고 말이죠. 그래서 약간 좀 안전에 최대한 유의를 하면서 상품성 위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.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먼저 캐스퍼 일렉트릭 외관입니다. 기존의 캐스퍼의 뼈대를 바탕으로 길이를 살짝 늘린 게 특징이죠. 그래서인지 캐스퍼가 나온 지 그래도 꽤 됐잖아요. 좀 익숙한 모습이긴 합니다. 다만 현대차 전기차 디자인 룩이죠. 이 픽셀을 조금 더 활용해서 꾸며 넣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앞뒤 헤드램프는 물론이고 범퍼라든지 각 세부 요소가 전부 다 사각사각해요. 웬만한 건 거의 다 픽셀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다만 이 픽셀의 크기가 좀 크게 작게 강약 조절을 그래도 잘 해놔서 꽤나 신선한 매력을 잘 전달해 줍니다. 그만큼 통통 튀는 이 캐스퍼 일렉트릭만의 독보적인 아이덴티티를 마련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실제로 휠베이스가 꽤나 길어졌어요. 180mm 더 늘려놓았죠. 그래서 2열 거주 공간을 대폭 확대를 한 게 특징이고요. 휠베이스가 길어졌으니까 그만큼 배터리 탑재 용량도 조금 더 확대될 수 있었죠. 전반적으로 이점을 받습니다. 뭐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경차 혜택을 못 받는 거 아니야. 그런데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전기차 혜택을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? 경차 혜택과 전기차 혜택 놓고 보면 그렇게 큰 차이가 없거든요. 기존의 캐스퍼가 느껴졌던 경차에서의 조금 아쉬운 부분을 차라리 전기차 혜택 동일하게 가져가면서 지금의 캐스퍼 일렉트릭 구성이 훨씬 더 마음에 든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꽤나 재치 있는 구성도 곳곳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. 대표적으로 저는 휠, 상당히 두툼하게 이 림이라든지 디자인이 형성이 되어져 있는데, 저는 오히려 이 조금 더 작은 차체의 소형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단단해 보이면서 강해 보이는 이미지를 잘 전달해 줍니다. 마음에 드는 구석이고요. 그 다음에 2열 도어 손잡이 위쪽에 위치해져 있는 캐스퍼 일렉트릭 특유의 이모티콘을 표현해 놨다라는 점도 참 센스 있는 것 같아요. 캐스퍼 일렉트릭 실내를 한번 살펴볼까요? 먼저 전체적인 디자인이나 구성은 기존의 캐스퍼와 크게 다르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렉트릭만의 특징을 찾아볼 수 있는 게 대표적으로 요 아랫부분 변속기가 없어졌어요. 바로 column식으로 현대차 많이 사용하고 있죠. 스티어링 휠 뒤에 붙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끈하게 그리고 수납함으로 꾸며 놓았어요. 그리고 이 변속 레버가 없어졌기 때문에 공간 활용 조금이나마 밀리미터 단위로 최대한 이 공간 개방감을 표현을 해놨다라고 현대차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실제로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들어가져 있거든요. 이외에 풀 디지털 계기판이나 10.25인치 크기의 center fascia 모니터, 우리가 원하는 기능들 아낌없이 다 들어가져 있고, 그랜저라든지 가장 최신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훌륭합니다. 충분하다라는 생각이 들고, 공조장치 버튼 직관적으로 잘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. 오토 홀드라든지 그 다음에 카메라, 그리고 열선 통풍까지도 없는 게 없습니다.
국산 소형 전기차의 편의 및 안전 품목 수준은 우리가 원하는 기능들 아낌없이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요즘 현대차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점 4개 안에 불도 들어오고요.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왼쪽에 버튼으로 깔끔히 위치해져 있는데 이런 것도 꽤나 재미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반자율주행 모드라든지 인포테인먼트 조작, 스티어링 휠의 버튼 크기도 꽤 커졌어요. 다른 현대차의 라인업과 비교해서도 상당히 매끈하게 나름 고급스럽게 잘 표현이 되어져 있어서 이 스티어링 휠 잡는 맛이 좋아요. 저는 칭찬 드릴게요. 그리고 도어 패널의 디자인도 조금이나마 이렇게 플러스 이모티콘을 넣어서 좀 더 센스 있고 재미있게 표현을 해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, 이외에 캐스퍼 일렉트릭이 나름 소형 전기차이잖아요. 수납, 공간 활용성이 상대적으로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최대한 보완하기 위해서 노력한 흔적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. 먼저 센터 fascia를 중앙으로 흐르는 요 안쪽에 제법 수납할 공간이 꽤나 깊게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. 그리고 USB 충전 포트들도 상단에 마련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활용 가치를 높였고, 그다음에 여기 컵홀더의 크기가 조금 커졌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그나마 갖고 있는 공간 사이즈에서 최대한 활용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했다라고 현대차 엔지니어들은 설명을 하더라고요. 컵홀더 사이에는 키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별도로 있으니까 나름 아기자기하게 알차게 잘 표현을 해놨네요. 2열 공간은 이제는 앉을만 하다라고 <laughs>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캐스퍼 확실히 경차 규격에 들어가야 하다 보니까 2열이 잘 안 나왔잖아요. 근데 일렉트릭은 좀 다릅니다. 나름 그래도 무릎 공간이라는 게 확보가 됩니다. 그 정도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트렁크 길이도 조금 늘어났어요. 100mm 늘어나서 233리터를 제공합니다. 기존의 캐스퍼와 비교했을 때 47리터나 더 넓어진 수치라고 하거든요. 육안으로 봤을 때는 뭐가 넓어진 거야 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 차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사이즈에서는 최대한 노력을 하는 흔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캐스퍼 일렉트릭 이제 주행 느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행히 비가 조금은 잦아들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주행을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먼저 이 녀석 최고 출력 113마력을 내는 전기 모터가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. 기존의 내연기관 캐스퍼와 비교해서도 더 출력이 높고요. 게다가 전기에너지 특유의 강한 힘을 밀어붙이니까 실질적인 체감 가속에서도 분명히 도움이 되겠죠. 그리고 나서 배터리 얘기도 한번 해봐야죠. 49kWh급 NCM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져 있고 1회 충전 시 315km를 달릴 수 있다라고 현대차 측은 인증을 받았어요. 전체적인 스펙이 이 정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 다음에 이제 주행을 쫙 이어 나갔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이 부드러운 감각이 일품입니다. 그런데 무언가 가속 페달을 깊게 밟았다고 해서 자극적으로 달려나가지는 않아요. 딱 그 113마력이 줄 수 있는 그 적당한 값을 온전히 해내고 있습니다. 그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물론 도심 속 구간이라든지 지금과 같이 어느 정도 고속화도로 구간에서 흐름에 맞춰 달릴 때는 전혀 부족하지가 않습니다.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어요. 그래서인지 저는 그냥 흐름에 맞춰서 주행을 이어나갈 때가 가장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. 물론 여기 스티어링 휠 한켠에 되게 귀엽고 <laughs> 계속 누르고 싶게 만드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있고, 드라이브 모드도 심지어 에코, 노멀, 스포츠, 스노우까지 꽤나 다양하게 있기는 하지만 뭐 굳이 스포츠로 놓고 뭐 열심히 달릴 이유는 없을 것 같고, 캐스퍼 일렉트릭은 에코 아니면 노멀에서 일반적인 이 도심형 시티 라이프를 즐길 때가 가장 최적의 세팅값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. 물론 스포츠 모드에 놓고 조금만 가속 페달을 밟으면 그래도 나름 당차게 튀어나가는 맛은 느낄 수 있는데 뭐 그 이상의 <laughs> 뭔가 재밌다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지금과 같이 스포츠 모드에서 살짝만 가속 페달을 밟으면 네, 나가긴 나가요. <laughs> 그런데 뭐 우와 할 것까지는 아니거든요. 그래도 이 빗길에서 나름 발진 가속이 꽤나 안정적으로 잘 받쳐준다 라는 점이 조금 인상적으로 다가오고, 확실히 전기차 특유의 약간 저중심의 설계가 뒷받침되기 때문에 고속 안정성이라는 부분도 이 소형차 크기가 갖고 있는 한계를 그래도 어느 정도 커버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전체적으로 내연기관 캐스퍼와 비교해서는 확실히 안정적이에요. 캐스퍼와 동일하게 놓고 보면 절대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 정도로 운전자에게 꽤나 믿음을 주는 게 캐스퍼 일렉트릭의 주행 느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들게 하네요. 다시 한번 가속 페달을 쭉 밟았을 때 아이 뭐 네, 당차게 나가요. 잘 나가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계 영역이 쉽게 드러나기도 하고, 어느 정도 일정 가속 페달에서 이 발을 대는 순간 한 번에 확 치다가 그 이후부터는 약간 더디게 올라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113마력이라는 출력 자체는 온전히 다 쏟아내는 것 같은데 그 이상의 박진감은 좀 덜하다. 그래서 저는 지금과 같이 뭐 스포츠 모드에서 열심히 가속 페달을 쭉 밟아 보지만 그냥 에코나 노멀 모드에서 달리는 걸로 할게요. 전체적으로 대중적인 소비자가 전기차를 접할 때 크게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올 수 있는 게 캐스퍼 일렉트릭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 정도로 안정적인 세팅을 잘 이뤄냈고, 저도 지금 이 차를 운전하면서 그냥 일반 내연기관 캐스퍼랑 크게 이질감이 없을 정도로 가감속이 굉장히 자연스러웠거든요. 이런 부분도 참으로 마음에 들었고요. 전기차를 한번 접해보고 싶은데 여러 가지 주행 감각이라든지 전체적으로 좀 부담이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소비자분들께서는 이 녀석은 최적의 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도 그럴 것이 가격이 엄청 매력적입니다. 먼저 3,100만원 단일 트림으로 형성이 되어져 있죠. 옵션 넣는 거에 따라서 조금 뭐 등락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여기에 국고보조금, 지자체 보조금을 더하면 2천만 원대로 내려가거든요. 2천만 원대 전기차 없잖아요. 그 정도로 캐스퍼 일렉트릭은 가격적인 면에서 굉장히 큰 메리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 한번 접해보고 싶다 생각하는 소비자분들께서는 요 녀석만한 게 없어 보입니다. 그리고 요 정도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315km, 기본적으로 환경부가 좀 인증이 짜기 때문에 실질적인 주행 거리는 더 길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. 그런 점에서 놓고 봤을 때 도심형 출퇴근이라든지 시티 라이프를 즐기기에는 요 녀석만큼 알짜 또 차도 없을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만족감을 굉장히 높이고 이 현대차 역시 전기차 chasm을 돌파하기 위한 이 수단으로서 캐스퍼 일렉트릭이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믿고 있고, 그렇게 차를 만들었기 때문에 상당히 가격 대비 상품 구성 가치가 매우 높은 게 캐스퍼 일렉트릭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. 네, 오늘은 현대차의 가장 저렴한, 아니 지금까지 판매되고 있는 전기차 중에 가장 저렴할 수도 있겠네요. 현대차 캐스퍼 일렉트릭을 만나봤고요. 가격은 저렴할지언정 상품 구성 퀄리티 그 어느 곳 하나 저렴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전기차 특유의 장점을 살린 덕분에 이 작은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고급스럽게 잘 나간다라는 점도 챙겨드리면서 저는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저는 지금까지 오토타임즈 김상환 기자였습니다. 안녕!